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순동이 가슴만 보니 삼켜버린 사랑의 눈물. 집이 오면 너무 좋아해 이대로 떠납니다. 엄마 눈에만 내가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다른 사람들은 병신 체육대회는 잘. <laughs> 아, 야, 확실히 날이 덥긴 덥네요. 아, 제가 여기서 하다 보니까, 그리고 집 뒤에 그저 그늘 밑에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도 편안하세요? 자, 기왕이면 베개 좀 갖다 드릴까요? 자빠져 주무시게요. 이불 갖다 드릴까요? 왜냐면 그늘 밑이라 춥겠지. 그래. 그래요. 그 뒤에 계신 분들도 우리 칠라한테 허벅이 하나씩만 도와주세요. 아, 그리고, 예, 뭐든지 구경은 형님, 구경은 이거 먹어가면서 해야지. 어차피 먹는 게 남는 거니까. 그치요? 예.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안 처먹는 사람들 인간도 아니에요. 그치요? 예, 맞아요. 예. 아, 이거지 뭐, 이거. 응, 아이고. 야, 왜 이렇게 내가 헤매냐, 이거 근데. 난 뭐를 해야 될지 순서 다 잊어버려가지고 막 엉망진창됐어, 지금. 잘하는 거 하나 할까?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제 스타일로 갑니다. 아, 감독님, 미안해요. 지금까지는 카트 시키고요. 지금부터 찍어주세요. 저는 원래 나이가 있다가 보니까, 제가 사실, 여러분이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 MBC 코미디언입니다. 제가 방송을 7년 했습니다. 예전에 1900 제가 들어갈 때가 74년도에 들어갔어요. 74년도에 MBC로 들어가서 명랑청백전이라는 프로부터 출발을 제가 합니다. 그 당시 이제 변웅저 씨가 사회를 봤죠. 저하고 뽀식이 용식영하고 둘이 합니다. 제가. 네. 아, 그때 이제 이 이름은 본명 이인수라는 이름을 제가 썼어요. 그러다가 한 7년 정도 했는데, 실력이 없다가 보니까 주인공을 맡았어요. 그리고 꼭 조연 역할 이런 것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한다는 게 뒷담화에서, 난 세상이 싫어요. 엄마 어디 갔어요? 나 죽어버리. 이런 거 하니까 뜨질 못하는 거야, 애가. 하려면은 왜냐? 이거는 이미 이창훈이 맹구와 심영래 영구가 써먹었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사람은 개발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You know, understand? 오케이, 박수 한번 합시다. 정식으로. 저희 집안의 큰형입니다.
그쪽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뜨질 못했는데 저는 사실 그래요. 나이가 조금 있다가 보니까 점자신 엄마 아빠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송대관 선생님 아니면 태진아 씨 이런 노래를 제가 좋아해요. 그런 노래 혹시 좋아하세요? 괜찮아요? 그러면요. 두 분이 이거 사랑하시는 우리 형수님하고 계시니까 우리 태진아 씨, 제가 요즘 한 번도 불러본 적 없어요. 이 팀에 와서 사랑은 돈보다 좋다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거 하나 몰려드릴까요? 그거 한번 할까요? 사랑은 돈보다 좋다. 이쪽에 어때요? 어머님들 괜찮겠어요? 그래요. 사랑은 돈보다 남자만 눌러주시면 돼요. 제가 원래 이 뽕짝 스타일입니다. 제가. 근데 나와가지고 두서없이 이것저것 친다고 장구 친다고 난타를 원하면 제가 정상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 스타일이에요. 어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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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사랑에 미쳐는 봤니, 사랑에 올인해 봤니, 사랑에 울어는 봤니, 사랑에 웃어는 봤니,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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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은 돈보다 좋다. 사랑에 미쳐는 봤니, 사랑에 올인해 봤니, 사랑에 울어는 봤니, 사랑에 웃어는 봤니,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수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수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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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예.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얼추 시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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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사랑에 미쳐도 보고 사랑에 올인해 봤다. 사랑에 울어도 보고 사랑에 웃어도 봤다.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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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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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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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래간만에 뽕짝 보니까 좋지요. 노래는 사실 뽕짝을 해야지 돼요. 앵콜 하셨어요? 하나 더 해도 돼요? 그러면 난 노래 잘했다. 박수 세 번 시작. 아, 이제 엄마 세 번만 쳐. 누가 보면 치매 걸렸는지 알아. 세 번만 쳐. 응? 나 노래 잘했다. 박수 세 번. 가만히 있어봐, 엄마. 나 노래 잘했다. 박수 세 번 시작. 시킨다고 호구잡았는데 나이가 몇 살인데 멍청. 엄마 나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그래요. 엄마들이 앵콜을 청하면 못해도 해야지 뭐. 그래, 어차피 내가 50분은 때워야지 돼요. 왜냐하면 내가 37분 하려고 했더니 단장님이 자기가 3시간 했다고 반은 채우고 나오래. 그러니까 조금 더 해도 괜찮겠죠? 나 들어가라. 박수 세 번 시작. 너 죽어. <laughs> 자, 제가 어느 의학 박사님이 미국의 논문을 발표를 하셨어요. 근데 사람이 위장병이 걸리고 돈이 많고 이러신 분들도 노래를 하루에 3곡 이상 부르게 되면은 위장병이 난답니다. 맞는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맞죠? 왜냐하면 노래를 부를 때 목에서 부르는 노래가 있고 배심으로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배심으로 부르게 되면은 뱃속에서 위장이 움직인답니다. 그래서 막 운동을 해주기 때문에 절대 위장병이 안 생긴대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내 말 알아들었지요? 아까는 형이 우산 썼는데 이번에 여자가 우산을 썼네. 아, 그러셨어요? 아, 나 노래 괜찮게 했어요? 아, 박수 두 번 시작. 나도 잘 듣네. 아. 아까 이 형은 나 나오자마자 10,000원 줬거든요. 형은 혹시 그럴 의향 없으세요? 아, 그거 샀어요? 아, 무슨 빈민촌에서 왔나 보다. 예. 그거하고 팁은 다른 건데. 아, 알았어요. 조금 이따 주실 거죠? 아, 그래. 그럼 뽕을 하나 더 올게요. 그 대신에 뽕은 엄마들이 좋아하는 뽕을 하는데 뽕이 많아요, 뽕짝이. 우리 형수가 좋아하는 뽕이 있다면은 뽕, 신혼뽕이 아닙니다. 누가 보니까 신혼뽕인 줄 알아요. 엄마가, 누나가 좋아하시는 노래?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시는구나. 왜냐면 얼굴이 이쁜 것들이 대가리가 나빠요. 왜냐면 하느님이 조물주가 세상에 사람을 내보낼 때는 여자고 남자고 여자가 아름다운 몸매를 자랑하고 최고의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 뭡니까? 금상첨화 최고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모든 걸 한 사람한테 주지 않습니다. 얼굴이 이쁘면 대가리가 나쁩니다. 머리가 좋으면 얼굴이 엉망진창입니다. 근데 이 형수는 다 갖추고 계시군요. 고맙습니다. 옳지. <laughs> 저한테 다 직거라고 해야지, 정말. <laughs> 자, 뽕 하나 더 할게요. 안동역은 근래 나오는 주은뽕이에요. 옛날 뽕짝을 하고 있어요. 옳지. 네? 오라버니? 꼭 저 같은 것만 신청하고 있네, 세상에. <laughs> 내가 남자인데. 오라버니 하나 할게요. 알았어요. 오라버니 남자 키만 눌러주시고요. 저기 저 보호대 하나 주실래요? 제가요, 솔직한 얘기로 아까 나이는 거짓말이고 제가 서울 경희대학원 졸업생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네, 그래요. 그리고 또, 야, 우리 뭐 드릴까요? 어? 아, 굵은 거, 짧은 거. 큰 건 또 뭐냐? 아, 네모난 거. <laughs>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laughs> 네, 네, 네. 아, 예, 예, 예. 엄마, thank you? 고마워요. 아우, 세상에. 아, 우리 어머니하고 똑같이 생기셨다. 예, 아, 이뻐. 근데 기왕 말이 나온 거니까 어머님이 이 달라시고 달라고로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요, 남들이 사면은 뭔지도 모르고 덮어놓고 사요. 근데 텔레비에서 이런 거 보셨죠? 10,000원의 행복이라고 느껴보셨어요? 내가 1,000만 원이 있는 것도 별 볼 일 없습니다. 10,000원짜리 행복으로 나의 행복을 느끼는 텔레비전에 방송되죠? 이거요. 싸게 구입하셨다고 저 패드 하나 가져와. 패드. 이거 뜯어놓은 거 하나. 밤에 계신 분들이 동그라미 공연단을 찾아주시면은 옵니다. 저희들이. 예. 그러면 더 좋은 공연물 가지고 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마지막 날에다가 저희들이 마음이 바빠요. 집에 갈 생각을 하니까. 사실은요, 저 집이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살아요. 제가요. 그래가지고 가는데 운전만 5시간 해야 돼요. 차가 6대나 와 있어요. 정신이 없어요. 마음은 집에 가 있는데 어머님들이 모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죠? 놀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미락에 계신 분들, 저 뒤에 계신 분들 전부 똑같아요, 상황이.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래도 노래 하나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의상. 그치?
뽀뽀? 여기 뽀뽀 있어요. 뽀뽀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누나 뽀뽀 좋아해? 뽀뽀 안 좋아한대. 그냥 저거 해줘. 네 박자 해줘. 네 박자. 네 박자 해주시고, 저희들이 잠시 한 10분간만 요 정리를 합니다. 제가 노래 하나 하면서 어머니 아버지도 인사드리고 10분 동안만 점심도 먹고, 점심 멀리 안 먹어요. 요 뒤에 보면 음식관이 있어요. 저기에서 저희들이 밥을 먹습니다. 그러면 들어가면은 전국에 유명한 음식은 저기서 다 해요. 대한민국 최고의 주방장님이 음식을 맡고 있어요. 가격 쌉니다. 약주 드시고 싶으신 아버님, 그리고 막걸리 드시고 싶으신 분, 고기 먹고 싶으신 통 들어가면 통돼지 바베큐도 있어요. 뒤에 가서 식사들 하시고, 그리고 기왕이면 다홍치만 하고 한 바퀴 쭉 둘러보시고 내려가시면 구경할 게 많아요. 한번 둘러보시고 음악 소리가 나오면 저희들이 시작을 해서 본격적으로 또 공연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양념이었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머니들 편하게 사시라고. 딱 좋아로 바꿀까? 딱 좋아로? 딱 좋아. 그렇지? 어제도 말고 내일도 말고 오늘과 같이 건강하게 사시고 우리 아버님처럼 허리를 편안하게 계시라고 송대관 선생님의 딱 좋아라는 노래를 모셔드리고 잠시 10분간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이쪽도 괜찮겠죠? 대답 좀 해라. 다음에 그럼 콧구멍 찔러버리더라. 그냥. 왜 다른 왜 누나만 왜 안 해? 괜찮겠지요? 꼴깍을 떨어요. 지랄하고. 자, 딱 좋아 먹읍시다. 자, 요거 하나 하고 10분간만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독님 앉아도 되는데. 우리 엉아예요. 엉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알지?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버렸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대로 사세요. 지난 일은 어야 그 해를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건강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식사하시고 오셨어요? 아이고. 얼추 박수면서 아버지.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laughs> 고마워요 누나. 나 미칠 것 같아 진짜. 기피워줘, 기피워줘. 그냥 또 버렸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박수치면서 같이 하세요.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요대로 사세요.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요렇게 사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 잘려. 나 잘려. 어? 노래 안 하면 5만 원 달라고? 어? 근데 저 형님, 저기 저 이거 주신 건 좋은데요. 혹시 집구석이 어디세요? 거제도? 아, 후진에서 왔구나. 아, 그래도 돈은 많으시네. <laughs> 형 악수 한번 해. 알았어, 해드릴게. 알았어. 공항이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럼요. 아, 이게 멀리서도 오셨는데 저희들이 이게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침 먹고 오려고 그래요. 밥 먹고. 왜냐면, 먹고 게 포도청이라고 먹고 살라고 솔직히 이 짓 하잖아요. 내가 여기서 밥 먹었냐 안 먹었다 이거 하고 싶어서 해요. 먹고 살라고 해요. 우리 형님이 오셔가지고 멀리 거제도에서 오셨는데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거제도 꽤 걸리죠 시간이? 그래요. 아, 이렇게 사랑을 주시는 분들 더 고맙고요. 아, 제가 정말 이 노래 하나만 더 하고, 그리고 점심 먹고, 그리고 어머니 다시 모셔드릴게요. 그때 뵙겠습니다. 가실 때 그냥 가시지 마세요. 뒤에 구경 한번 하세요. 그리고 음식가에 들어가서 식사 한 번씩 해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음식, 대한민국 최고의 음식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악 부탁합니다.
아, 형은 또 이 노래를 갑자기 분위기 왜. 어찌. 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데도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인데. 아시는 분 따라하세요. 문제 하신 노래예요. 기름 천리 사라져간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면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달랠 길 없어 나는 걸었네. 아, 노래 좋다. 아유, 여보 왔어? 아우, 지랄하고 이제 왔어. 끝날라니까. 아우, 진짜. 자, 날이 뜨겁습니다. 밖에 계신 분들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저희들이 10분만 쉬었다가 모셔드려 보겠습니다. 형님 노래 알죠? 수많은 사연들이 메아리처럼 지금은 말 못하고 떠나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뉘우쳐도 소용없는 일인데 하늘 저 멀리 사라져간 그대를 못 잊어 애태우면 쓸쓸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달랠 길 없어 나는 걸었네.
이제 밥 처먹고 할게요. 왜냐면 단장 새끼 인상 쓰고 난리 났어요. 배고파 죽겠다고. 잠시만 쉬었다가 10분 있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잠깐만 자리.